반가워요, 친구들. 이 시간 궁금해요 원불교 시간이에요. 우리 친구들이 평소에 교당에 다니면서 원불교에 대해 궁금했던 사항들, 알지 못했던 사항들, 또 알고 싶은 사항들 하나씩 하나씩 궁금해요 원불교 이 코너를 통해서 우리가 알아가고 배워가는 시간이 될 거예요. 우리 친구들 일주일에 한 번 궁금해요 원불교 이 코너 함께 해줄 거죠? 기다릴게요.
이분은 누구실까요? 세 분의 할아버지가 계시네요. 우리 친구들 아는 할아버지도 있고 모르는 할아버지도 있죠? 우리 함께 세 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해요. 첫번째 사진의 주인공은 바로바로 소태산 박중빈 대종사님입니다. 원불교를 창시해서 원불교 교조로 불리는 소태산 박중빈 대종사님은 천팔백구십일 년 오월 오일, 우와, 어린이날이네요. 오월 오일 전라남도 영광에서 태어났습니다. 대종사님은 칠 세부터 구름은 어디로 흘러가는지, 이 바람은 어디서 불어오는지 모든 것에 대한 궁금함이 있으셨어요. 그래서 이십여 년간 스스로 구도해서 드디어 천구백십육 년 사월 이십팔일 큰 깨달음을 얻고 원불교 문을 여셨어요. 전라남도 영광에는 소태산 대종사님이 태어나시고 어린 시절을 보내신 소태산 대종사 탄생가와 삼바째 마당바위가 있어요. 삼바째 마당바위는 대종사님이 일곱 살 때부터 모든 의심을 풀고자 산신령을 만나고 싶어 하셨어요. 그래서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이 부나 매일같이 삼바째 마당바위를 올라 기도하셨던 곳이에요. 두 번째 사진의 주인공은 바로 정산 송규 종사님입니다. 정산 송규 종사님은 경상북도 성주에서 태어나셨어요. 어려서 성품이 총명하고 마음이 넓어서 모든 사람들이 신성 같은 아이라고 선동이라고 했답니다. 정산 종사님은 전라도로 건너와서 소태산 대종사님을 뵙고 바로 제자가 되셨어요. 그래서 원기 이십팔 년에 대종사님이 열반하신 후에는 이 대 종법사가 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성인이 나신 곳을 성지라고 부른답니다. 경북 성주 역시 정산종사님께서 태어나셔서 우리는 성주 성지라고 부르고 있어요. 그곳에 정산종사님이 태어나시고 어린 시절을 보내신 탄생가가 있답니다.
옆에 비석은 전북 정읍 화해리에 있는 화해제우터라는 비석이에요. 정산종사님이 대종사님과 만난 역사적인 장소를 기념하기 위해서 우리는 화해제우터라고 기념비를 세웠습니다. 여러분, 오늘의 마지막 주인공은 대산 김대거 종사님입니다. 대산 김대거 종사님은 전북 진안에서 태어났어요. 열한 살 때 소태산 박중빈 대종사님을 뵙고 출가를 바로 했습니다. 이어서 이 대 종법사님이신 정산 송규 종사님이 돌아가시고 나서는 삼 대 종법사에 올라서 무려 삼십삼 년간 종법사를 하십니다. 그래서 이 원불교에 큰 업적을 남기게 됩니다. 여러분, 전북 진안에도 대산종사님이 태어나시고 어린 시절을 보내신 대산종사 탄생가와 만덕산 초선터라는 비가 있어요. 이곳 역시 대종사님과 대산종사님이 만나신 장소를 기념하기 위해서 만덕산 초선터에 기념비를 세웠답니다. 오늘 궁금해요 원불교 첫 번째 시간에는 원불교 삼 대 종법사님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우리 친구들 삼 대 종법사님 모두 다 기억해 주세요.